이게 딱 개운여행 코스 아닙니까? 솥바위 들르고 그 옆에 탑바위 들르고 그 바로 옆에 정암루 올라갔다가 의령시장 들러서 소바 하나 먹고 생가터 갔다가 일붕사 갔다가.
삶의 에너지 업그레이드, 명당의 길 위에서 우리가 만드는 good life, 풍사 TV.
시그널 뮤직. 네, 반갑습니다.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음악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네. 그래서 컨텐츠를 그전에는 이제 PPT 위주로 제가 많이 올려드렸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생동감 있고 또 기운 좋은 것도 또 소개드리면서 저도 기운 체험도 하고 또 바람도 쐬고, 그래서 이제 매주 좋은 곳으로 여기 기운이 어떤가요 하는 곳들 또 올려주시면 제가 또 봐가지고 제가 콘텐츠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유명한 성당 같은 곳도 기운이 좋은 곳이 있는지 궁금해요. 그 뒤에 개운 달력에 설명을 다 해놨답니까? 개운 달력에 26년 개운 달력에 그거 다 나와 있습니다. 26년 개운 달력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독교, 천주교, 그 다음에 불교 뭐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일까요? 여기가 어디일까요? 특이한 대웅전입니다. 아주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특이한 대웅전. 제가 찾아갔다면 기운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laughs> 정답은 일붕사. 일붕사. 의령의 일붕사. 오, 많이들 알고 계시네. 우리나라 최대의 동굴법당. 우리나라 최대가 아니고 영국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 동굴 최대 법당입니다. 한번 봐주세요 했는데, 네, 굉장히 기운이 있어가지고 가서 영상을 또 많이 찍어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상에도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거기가 뭐 산신각이 좋을 때도 있고 홍룡사처럼 관음전이 좋을 때도 있고 또 여기처럼 대웅전이 좋을 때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인사 절만 이제 한 뭐 두 번, 세 번 뭐 그렇게 하고 그냥 가시는 거죠. 너무 아깝다는 거죠. 그럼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기왕에 멀리 가신 거 아닙니까? 거기서 좋은 기운을 받아야 되거든. 좋은 기운을. 명상이나 참선을 안 하더라도 그냥 가만히 그냥 구경하는 거라 이렇게. 그렇게 오래 기운을 받고 오는 게 더 좋은데 안타까운 게 절만 하고 그냥 바로 그냥 가버리더라 그 말이었습니다. 꼭 거기서 최소한 30분에서 한 1시간 좀 오래 앉았다가, 예, 그렇게 기운도 느끼시고 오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딱 개운여행 코스 아니에요. 개운여행 코스. <laughs> 의령 개운여행 코스입니다. 솥바위 들르고 그 옆에 탑바위 들르고 그 바로 옆에 정암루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이병철 회장 가기 전에 의령시장 들러서 의령 소바 하나 먹고, 예, 그 다음에 <laughs> 생가터 갔다가, 그 다음에 일붕사 갔다가, 예. 이 완전 어려운 코스가 되겠습니다. 개운여행 갔다가 하루 저녁 그곳에서 1박하고 다음 날은 아무 곳이나 다녀도 됩니다. 예. 방향이 1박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방향이 전혀 다른 방향이라도 상관없습니다. 1박이 딱 먼저 깃발 꽂은 데가 1박 하는 데다 아닙니까? 거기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돌아다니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첫 단추를 딱 제대로 맞게 끼우면 그 다음에는 뭐 눈 감고도 이렇게 끼운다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첫 단추만 맞추시면 됩니다. 논산 추천하실 기운 좋은 곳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알려주세요. 제가 이런 논산 하면 제가 또 다 찾아야 되니까 <laughs> 그거는 힘들고, 논산에 어느 곳 여기가 기운이 좋은가 이렇게 하면 제가 보는데, 논산 찾아주세요 하면 골치 아픕니다. 제가. 예, 못 봅니다. 먼저 특대길 시간에 집에서 나간 후 대구에서 2시간 있다가 사리암 가면 특대길 시간대에 바뀌게 될까요? 안 바뀝니다. 제가 안 바뀐다고 했다 아닙니까? 나갔다가 어느 정도 체류도 제가 어느 정도 인정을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해보니까 체류 시간은 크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출발하는, 무조건 출발하는 시간, 그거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절 말고 좋은 기운 있는 성당도, 예. 개운 달력에 나와 있다니까요. 예. 개운 달력 보세요. 개운여행 시 집에서 출발할 때 10분 정도 늦게 출발했는데 괜찮을까요? 몇 분 정도 늦어도 괜찮은 건가요? 그 시간이 있는 이유가 있는데 <laughs> 9시에서 11시다 그러면 11시 10분에 출발하시다 그 말씀이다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9시다 그러면 여유 있게 10시 출발하시죠. 10시. 아니면 9시 반 여유 있게. 꼭 11시까지 내가 10시 55분에 출발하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예, 여유 있게 가십시오. 어차피 뭐 기분 좋게 갔다 오는 거니까 여유 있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중요한 것은 방향 따라 바람이 바뀌는 것과 비슷한 것 아닌가요? 예. 그렇죠. 이게 시간이 정해놓은 게 있죠. 예. 더 잘 아실 거 아닙니까? 예. 갔다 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개운여행 갔다 왔는데, 다녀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게 이제 결과로 따지면 돼요. 결과로. 예. 좋은 일이 있었다. 일주일 안에 좋은 일이 있었다. 일주일이 지나도 뭐 좋은 일이 없었다. 아, 그러면 이제 체득을 하겠죠. 체득을. 이제부터는 시간 늦으면 안 되겠구나. 예. 본인이 아마 더 잘 아실 겁니다. 금요일 사리암, 일요일 홍룡사 쌤 덕분에 좋은 기운 많이 받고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좋은 일 너무 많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했습니다. 예. 뭐 제가 뭐 여러분들 뭐 어디 뭐 고랑탱이로 제가 인도를 하겠습니까? <laughs> 미리 지도에서 보고 기운을 보고 갔는데 전혀 기운이 없다. 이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예, 그 수고가 있는데 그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미리 제가 딱 보고 아, 여기 괜찮네. 그러면 출동합니다. 출동. 예. 소원 2개 이루어졌는데 또 언제부터 써야 될까? 2개 이루어지시면 다시 쓰셔도 됩니다. 한 개는 안 되고 두 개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다시 그거 한 개, 안 이루어진 거 한 개 포함해 가지고 다시 두 개를 새로운 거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운여행 후 3일이 지나고 좋은 일이 늘 생기네요. 예, 딱 3일이죠. 3일. 예, 3일. 빠른 분들은 그 가서, 그 다음에 빠른 분들은 돌아오면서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개운여행 드디어 이제 연말이 다가왔습니다. 주의사항 먼저 올리고 12월 26일, 27일, 28일, 이게 이제 올해 마지막이죠. 마지막. 네. 개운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근데 우리들은 개운여행 시간하고 방향만 맞아도 효과가 있는데, 기왕이면은 우리 풍생부자 가족분들은 좋은 곳에 간다 아닙니까? 완전 일석이조죠. 일석이조. 그냥 사리암이나 홍룡사 가시는 분들이 계시고, 우리처럼 시간하고 방향하고 맞춰가지고 가면 시너지 효과 때문에 폭발적으로 일어나겠죠. 폭발적으로. 좋은 곳 갔다 왔다. 그러면 3일 뒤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러면 일주일 만에 또 다시 가지 마시고 풀로 채우는 거예요. 한 보름을 계속 받아. 좋은 기운을 계속 받아. 좋은 일을 계속 받아. 보름 동안 풀로 채우고, 그 다음에 또 보름 뒤에 또 가고. 안 그러면 한 10일이 지났는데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는 것 같다. 좋은 일이 이제 더 이상은 안 일어나는 것 같다. 안 나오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면 이제 그걸로 땡 하고, 근데 갔다 왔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3일 지나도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면 무조건 일주일 뒤에 가시면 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거를 끊지 마시고 받을 거 다 받고, 아, 이 정도는 됐다 하면 다시 개운여행 가시면 되겠죠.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운여행이 뭔지 궁금합니다. 제 그 카테고리에 재생 목록에 보시면 개운여행 딱 검색하시면 개운여행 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운을 바꾸는 여행. 우리가 여행은 뭐 당일치기도 갈 수 있고 뭐 1박도 할 수 있는데, 그냥 여행 가지 마시고 거기 가서 뭐 특별한 행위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평상시대로 여행을 가시기는 가시되, 다만 이제 시간하고 방향을 맞춰서 여행을 가시면 개운여행의 효과가 있다는 거죠. 효과가. 그게 이제 기문둔갑 방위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또 너무 어려우니까. 하여튼 어차피 바람 쐬러 갈 거, 어차피 여행 갈 거, 기왕이면은 시간하고 방향에 맞춰서 갔다 오면은 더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죠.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안 하면 손해. 예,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선생님, 서울 개운여행 너무 잘한 건지 저희 직원분들과 함께 다녀온 기운이 센 것일까요? 매일매일 장사가 문전성시를 이룬답니다. 단체 예약이 줄 서요. 다른 데는 경기가 어렵다고 늘 하는데요. 선생님 덕분에 복 많이 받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선생님도 건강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시길요. 최종 목적지는 경주인데 가는 길에 사리암 2시간 이상 있다가 경주를 가도 방향에는 변화가 없는 건가요? 혹시 사리암에서 다시 방향을 맞추지 못합니다. 한 번으로 맞춰야 됩니다. 한 번으로. 경주나 사리암이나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사리암부터 먼저 그러면 맞춰야 되겠죠. 사리암에 2시간 이상 계실 것 같으면 사리암의 북쪽 방향을 먼저 맞추시면 됩니다. 사리암도 북쪽이고 경주도 북쪽이면 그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집안 풍수 하나 여쭤볼게요. 분수대 자리에 대형 가습기를 대신 놨는데 효과 비슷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가습기하고 분수대는 다릅니다. 가습기는 물이 안 보인다니까. 물이 안 보이고 그것도 연기로 나오는 거고, 어떻게 보면 뭐 일종의 순환은 맞긴 맞는데 실제로 물이 도는 게 더 낫습니다. 실내 분수나 물레방아 뭐 이런 것들. 가습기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물이 수증기가 돼가 날아가는 거니까 물이 연기가 된다, 흩어진다. 돈이 흩어진다. 그러니까 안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물이 돈인데, 물이 재물인데 물이 흩어진다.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운명이 춤춰 물이 흐르면 마음이 깨끗해.
고맙습니다. 꿀잠 주무십시오. 고맙습니다.
풍수야 풍수야 나를 데려가 좋은 기운 속으로 데려가줘. 바람 따라 물결 따라 풍수 속에 행복 찾아.